오늘은 숙제 이야기, 숙제가 좀 많은 학원. 이 학생은 못 푸는데 나는 풀 수 있다. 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오늘은 숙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숙제가 좀 많은 학원. 여러 종류의 학원이 있죠. 숙제가 많은 학원, 적당한 학원, 숙제가 아예 없는 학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원에서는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본인들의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렇게 운영하기 때문에 어느 방식이 좋다 이런 말씀은 일단 객관적으로 드릴 수는 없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제 숙제가 많은 경우에 이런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제 숙제가 많은 학원을 보내려고 하시거나 보내고 있는데 좀 고민하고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 그런 어떤 향후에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숙제가 많은 학원 주의사항이라고 했는데, 뭐 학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숙제가 많다라는 것에 주의를, 주의사항을 설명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제 실력이 올라가는 원리부터 좀 간략하게 말씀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 중에 매 시즌마다 초반부에 실력이 올라가는 원리를 찍은 영상이 있어요. 쉽게 찾을 텐데 제가 가능하면 뒤쪽에다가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그래서 실력이 올라가는 어, 여러 가지 원리가 있지만 핵심적 원리라고 하죠. 실력이 올라가는 원리는 간단하게 말하면 어떤 아이가 요 정도까지는 혼자 풀어내고 이 정도의 난도 문제는 못 푸는데, 실력이 올라간다는, 실력이 이 학생 A 학생보다 B 학생이 실력이 높다는 말은 B 학생이 더 어려운 문제까지 혼자 풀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력이 올라간다면 이 부분이 다른 거죠. A 학생과 B 학생의 실력 차는 여기서 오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여기서 오는 거죠. 이 학생은 못 푸는데 나는 풀 수 있다. 그러면 B 학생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부 방향이 이제 이렇게 틀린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질 때 진짜 실력이 올라가는 거죠. 이 부분도 사실 실력에 영향을 줍니다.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문제를 여러 번 푸는 걸로 생기는 실력은 속도가 빨라지죠. 그래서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실력이 올라가는 거는 맞죠. 근데 핵심은 아니니까. 핵심은 못 풀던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게 돼야 핵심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학생들 실력 측면에서 보면 A, B가 있을 때 A가 실력이 부족하고 B가 실력이 많, 높다고 하면 A 학생과 B 학생을 비교하면, 비교해서 보면 같은 양을 풀 때 A 학생은 실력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B 학생은 당연히 시간이 적게 걸리죠. 얘는 많이 걸리고. 같은 난도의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A 학생은 많이 틀립니다. 상대적으로 B 학생은 적게 틀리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실력이 좀 부족한 경우에 좀 많이 기계적으로 많이 풀리는 학원을 더 많이 고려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B 학생보다는 일단 A 학생 기준으로 좀 설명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 A 학생 같이 실력이 좀 부족한 경우에 집에서 숙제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오래 걸리고, 또 숙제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학원에 가서 다시 채점을 했는데 많이 틀립니다. 많이 틀리니까 학원에서도 시간이 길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 이게 이제 이 학생의 실력에 맞는 수준의 교재면 좀 그래도 덜 할 텐데, 만약에 욕심 때문에 좀 더 막 심한 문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실력이 부족한 아이들에게도 심한 문제를 풀리겠습니다. 이러면 그게 그렇게 꼭 좋은 것만 아니라는 겁니다. 실력이 부족하면 그냥 자기 수준에 좀 조금 틀리는 문제 쓰지, 문제집 많이 풀면 돼요. 근데 무리하게 이제 보여주기 식으로 한 칠십 점, 육십 점 받는 애한테 막 일품 이상 문제도 풀려본다 이러면 사실 저는 그건 진짜 반대입니다. 왜? 다 틀릴 거기 때문에. 틀린다는 뭐, 말은 뭐냐면 틀리면 설명해 줘야 돼요. 그죠? 설명 시간이 과하게 늘어납니다. 그러면 수업 시간 다 날아가는 거죠. 그죠? 서른 문제, 최근에도 저희 선생님하고도 이야기한 게 이제 어떤 반에 서른 문제 숙제를 좀 난도 있는 걸 풀렸더니 스무 문제, 스무 문제를 선생님이 일일이 다 설명해 줘야 됐다. 시간 낭비가 된단 말입니다. 학원 수업 자체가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죠. 근데 일단 적정 난이도를 풀었다고 하면, 적정 난도의 문제, A한테 맞는 적정 난도의 문제를 풀었다고 하면 이 A가 해야 되는 거는 이 부분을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틀리는 문제가 적정하게 나왔을 때 이 부분을 처리하는 방식으로 공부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 자, 어, 요 정도 이거를 이제 어떤 우리가 양이라고 할게요. 양이라고 했을 때 이쪽으로 가면 이제 난도가 높아진다고 했을 때 A가 요게 적정한 양이라고 했을 때 요렇게 마치고 만약에 요렇게 틀리고 이 학생이 집에서 공부를 더 한다고 했을 때 공부 시간, 공부 시간이 이 정도라고 했을 때 이게 공부 시간이라고 했을 때, 그죠? 그러면 요게 숙제가 되잖아요. 숙제가 되고 이 정도 이 남아있는 시간을 이 틀린 문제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자기 시, 자기 공부라고 하죠. 전교 일 등의 비밀, 자기 공부 몇 시간 이런 거 있잖아요. 틀렸던 문제를 완벽하게 풀 수 있는 자기 공부 시간으로 쓰면 이 학생의 실력이 올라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적정한 양의 숙제인데 적정한 양의 숙제를 넘어서서 만약에 두 배가 됐다. 그러면 두 배가 틀리겠죠. 그죠? 이만큼, 이만큼 맞힐 거고 또 이만큼 틀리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 틀린 문제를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별로 없는 거예요. 실력이 많이 부족할수록 사실 숙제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죠. 숙제가 너무 많으면 아까 실력이 부족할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죠? 오답이 많아지고, 오답 개수가 많아지고, 또 너무 오래 붙잡게 되면 스트레스도 받을 수 있죠. 그죠? 푸는 양이 너무 많아서 맨날 스트레스이다. 그것도 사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실력이 아주 좋아서 많은 문제를 쳐낼 수 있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력이 부족한데 숙제 많은 학원에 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좀 고려해야 된다는 거고, 실력이 많이 부족한데 그래서 숙, 숙제 많은 학원에 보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돌아가더라. 그러면 지금 설명드리는 게 어느 정도 좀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은 사실 별로 좋진 않죠. 왜? 실제로 실력이 올라가는 이 틀린 부분을 집중해서 공부해서 만드는 방식에서 벗어나 있잖아요. 그죠? 숙제하느라 힘들고 틀린 문제 많이 나오고 결국 이렇게 고생은 했지만 결국 내가 틀렸던 문제는 계속 틀리게 되는 구조에 빠질 수 있다 이겁니다. 모든 케이스를 제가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케이스 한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학생들에게는 적용될 수, 그래서 숙제 많은 학원을 보내야겠다고 고려하고 있거나 아니면 숙제 학원 많은 학원을 보냈는데 뭔가 오래 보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과연 지금 하고 있는 학습이 아이의 실력을 올리는데 핵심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잘 따져 보시는 그런 시간 계기가 됐으면 하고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학 화이팅!